네, 이 딸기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딸기 중에서는 주로 많이 따먹은 야생 딸기입니다. 장미과의 산딸기입니다. 야생 딸기들이 주로 덩굴성인데 비해서 이 산딸기는 덩굴식물이 아니고요. 작은 관목입니다. 이것은 딸기 무게 때문에 지금 이렇게 늘어진 거고요. 저 위쪽에 서 있는 것이 저게 산딸기 나무입니다. 이 산딸기는 높은 산에는 없고요. 산기슭이나 들판에 뚝 같은 곳에 많이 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야생 딸기는 종류가 많습니다. 중남부 지방에서 재배도 많이 하는 유명한 복분자가 있고요. 또 덩굴딸기, 섬딸기, 나무딸기, 붉은 가시딸기, 거짓딸기 등이 있는데 다 덜 익은 열매를 복분자라는 같은 약재로 씁니다. 그러나 이 산딸기는 한약명을 우질두라고 합니다. 하지만 복분자와 이 우질두의 약효는 비슷합니다. 네, 이 산딸기도 덜 익은 열매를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지금 이런 것은 익은 거고요. 이런 것이 덜 익은 겁니다. 그리고 멍석딸기가 있습니다. 나무가 아니고 겨울에는 지상부가 말라 죽는 풀의 형태인데 신맛이 좀 강하고요. 열매가 큽니다. 그 멍석딸기는 열매보다는 지상부 전체를 약재로 쓰는데 한약명을 호전표라 하고요. 약효는 복분자나 이 산딸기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 산딸기 우질두는 맛이 달고 시며 따뜻한 성질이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산딸기는 한방에서 보익약으로 쓰는 약재입니다. 보익약이라고 하는 것은 원기가 부족해서 일어나는 병증을 치료하는 약물로요. 기가 허약하고 양기의 허약, 음기의 허약과 혈이 부족한 증상을 치료하고요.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약재입니다. 이 산딸기의 대표적인 효능은 간과 신장을 보해서 신장 기능이 강화됩니다. 남성의 발기불능, 유정 등의 효과가 있고요. 소변을 자주 보거나 소변을 지리는 증상에 좋습니다. 여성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요실금에도 좋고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여성 호르몬과 유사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불임을 개선해주고요. 갱년기 장애를 완화해줍니다.
네, 여기 지금 딸기나무 옆에 있는 이 식물은 마디풀과의 싱아입니다. 류머티스 관절염에 아주 탁월한 약초입니다. 이 산딸기는 비타민C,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로리가 낮고요. 양질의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덜 익은 열매를 약재로 쓰지만 익은 열매를 섭취해도 다양한 유익 성분으로 인해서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혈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커서 각종 노폐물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동맥경화가 방지돼 심혈관, 뇌혈관 질환이 예방됩니다. 네, 이 산딸기를 자주 먹으면 세포 노화가 억제되고요. 항암작용과 면역력이 증진됩니다. 피부가 깨끗해지고요. 탄력이 있어집니다. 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 산딸기에 많은 안토시아닌을 자주 섭취하면은 망막세포 손상이 보호돼서 눈의 시력이 좋아집니다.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백내장, 녹내장 같은 눈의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딸기에 들어있는 마그네슘 같은 성분이 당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혈당 감소 효과가 큽니다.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산딸기는 주로 군락을 지어 있기 때문에 만나면 많이 딸 수 있습니다. 요즘 들에 나가셔서 이 산딸기 따가지고 약재로도 쓰시고요. 많이 드십시오. 자주 먹으면 피로회복과 원기회복에 좋고요. 면역 기능이라든가 체력이 좋아지는 자양강장의 효과가 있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많고 저칼로리 과일로 갈증이 해소되고 포만감이 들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좋고 변비 증상이 개선됩니다. 가래를 삭이고요. 기관지 염증이나 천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산딸기나무 뿌리도 약재로 씁니다. 만성 간염, 풍습성 관절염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산딸기 잘 익은 생과는 수시로 먹으면 좋습니다. 덜 익은 열매 말린 약재와 말린 뿌리, 잎줄기를 하루 기준 15 내지 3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야생딸기인 산딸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